여러분, 최근 몇 년간 요즘처럼 하늘이 맑은 적을 본 적이 있나? 이것 때문에 내가 요즘 기분 좋다. 근데 그 이유를 생각해보니까 더 기분이 좋아진다 이거야. 불과 1, 2년 전 말도 안 되는 고등어드립, 경유차 드립 친 놈들 어디 숨었냐? 다시 계속 이야기를 하자면 맑은 하늘과 과거 몇 년 전에 비해 상대적으로 깨끗한 공기는 린민의 령도자 보유국 덕분이야. 아는 사람은 알겠지만 최근 이 산봉우리에서 공장 가동도 줄이고 전력난이 심각해져 화력 발전을 줄이고 있다네. 이야기를 여기서 그치면 의미가 없잖아. 더 들어봐. 산봉우리가 지금 왜 전력난에 시달리고 있냐 하면 산봉우리의 전력의 상당 부분이 화력 발전이고 따라서 공장 가동도 이 화력 발전에 많이 의존을 하는데 이 화력 발전의 매개체는 바로 석탄이 되겠다. 요새 이 석탄 수급이 제대로 안 되나 봐. 알아보니까 산봉우리는 사용되는 석탄의 대부분을 수입에 의존하고 있었고 수입 석탄 대부분을 호주에서 충당하고 있었지. 산봉우리가 호주로부터 석탄만 수입을 했었냐? 물론 아니야. 석탄 말고도 철광석을 수입하고 있었고 각종 농축산물, 랍스터, 그리고 와인 같은 고급 가공 식음료 제품들을 받아서 소비하고 있었지. 그러니까 산봉우리는 호주의 슈퍼갑이었어. 그래서 그런지 몇 년 전까지 호주는 산봉우리의 염원인 일대일로 사업도 참여했었는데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사이가 나쁘지 않았다는 뜻이지. 근데 두 나라 사이가 언제부터 삐걱댔냐 하면 산봉우리가 미국의 패권에 도전할 때부터라고 나는 생각해. 미국 입장에서는 산봉우리를 그냥 놔둘 수가 없었던 거고, 그래서 미국은 오바마 정부 말기를 거쳐 트럼프 정부 때 극에 달하다가 현 바이든 정부까지도 직간접적 제재와 견제를 산봉우리에 하고 있지. 타칭 친중 성향의 바이든 정부가 산봉우리의 뒤통수를 때린 격이라고 할까? 여하간 호주를 비롯한 영연방 국가들도 미국의 입장에 동조하고 따를 수밖에 없었지. 그런 와중에 중국발 코로나가 발생했고 거기에 대해 몇몇 나라들이 산봉우리의 발생 경위에 대한 자료를 요청했지. 호주도 그중 하나의 국가였어. 산봉우리 입장에서는 호주의 슈퍼갑으로 대접을 받았는데 을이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발끈한 거지. 이에 더해서 자세히는 모르지만 산봉우리가 호주에게 뭔가 불만을 토로함과 동시에 몇 가지 사항을 요청했다고 그래. 여기까지는 뭐 별 문제가 없어 보여. 문제가 있으면 항의도 할 수 있는 거고 관련 문제에 대해서 어떤 요청도 할 수 있는 거니까. 문제는 그 다음인데 산봉우리 측에서 말로 그치지 않고 바로 액션 날려버리네.
어떻게 했느냐? 호주로부터 들어오는 주요 수입품에 대해 관세 폭탄을 투하했어. 이 부분이 문제의 발단이야. 이러니까 호주도 대응을 한단 말이야. 어떻게? 산봉우리에 수출하는 또 하나의 자원인 철광석 가격을 확 올려버려. 산봉우리 입장에서 호주산 철광석이 품질이 좋았기에 재련 단계가 많지 않고 그나마 물류 비용적으로 봤을 때 호주가 산봉우리와 가깝거든. 물론 산봉우리도 가만히 있지 않았는데 산봉우리는 호주산 석탄을 더 이상 수입하지 않기로 결정해. 이게 결정적인 산봉우리의 실수이자 맑은 공기의 원인 제공이지. 지금 와서 봤을 때 이게 자살골이었지만 당시 산봉우리에게는 믿는 구석이 있었다 이거야. 일대일로 사업을 산봉우리가 글로벌하게 진행해 오면서 점 찍어둔 자원 확보 지역, 즉 광산이 있었지. 아프리카, 남미 쪽 지역에 철광석, 석탄 매장지가 있었다고 해. 근데 믿었던 아프리카 기니에서 철광석 광산 채굴이 물거품이 돼. 왜냐? 기니의 불안정한 정세로 인해서 광산 채굴권을 산봉우리에 넘겼던 친중 성향의 정부가 없어져 버려. 남미 쪽의 석탄도 파보니까 품질이 좋지도 않아. 채산성이 떨어져 버리지. 품질이 좋으면 원거리로 인한 물류 비용을 상쇄할 수도 있었지만 석탄의 질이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나 봐. 이 산봉우리의 전기는 대부분이 화력발전, 그것도 석탄에 많이 의존하는데 스스로 호주산 석탄 수입을 중단해버렸으니 전력난은 자명한 거지. 들리는 말로는 동북 삼성에는 극히 제한된 전력만 공급이 돼서 개판 5분 전이라고 하네. 근데 이게 끝이 아니야. 우리 위대한 린민의 영도자께서 내년 초에 동계올림픽 한다고 석탄 발전에 제한을 두네. 전 세계에 맑은 하늘을 보여주면서 어필을 해야겠지. 그리고 산봉우리는 겨울이 빨리 와. 특히 동북 삼성 쪽 10월만 돼도 추울 텐데 어떡하냐. <laughs> 아, 나 근데 왜 이렇게 하늘을 볼 때마다 웃음이 나오냐. 어? <laughs> 아, 오늘은 여기까지.